안녕하십니까, 풀꾼입니다. 예, 저는 지금 심산행 중인데요. 이거 3번 나무 밑에 지금 아주 어린 삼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. 예, 오행도 있고, 삼행도 있고, 이렇게 무더기로 놨습니다. 아마도 새가 똥을 싸서 이렇게 올라온 건지 아마 그런 것 같은데요. 조복삼이겠죠, 그럼. 뭐 아니면 누군가가 와서 이렇게 장뇌삼 씨를 뭐 심었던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또 삼행이 하나 좀 제법 땅이 좋아서 그런지 잎자란 게 있습니다. 자, 근데 뭐 산에 와서 뭐 오행이나 삼행, 아주 작은 뭐 이구라든지 자 그런 거를 보면 캘 필요가 없죠. 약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러면 이렇게 봐놨다가 5년, 10년 아니면 또 주변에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휴면삼이라든지 잠자던 삼이 올라왔나, 그 후년도에 와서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여기 또 지금 삼행이 있는데요. 여기 근데 이렇게 작은 어린 삼들만 보이고 있습니다. 이분 깨놨습니다, 여러분. 그죠? 네. 자, 2구짜리. 예, 그리고 거의 다 2구짜리입니다. 2구짜리. 이게 조복삼 같은데 아주 무더기로 이렇게 자라나 있습니다. 자, 여기 오행도 있고요. 여기가 예전에 과거에 몇십 년 전에 이 근처에 아주 인삼 농사를 많이 짓다고 그렇게 해서 우리 아는 지인분하고 이렇게 오늘 산행을 왔는데 큰 삼을 아주 못 봤습니다. 못 보고 이렇게 돌아보는 과정에서 아주 어린 삼들만 이렇게 보입니다. 여러분, 좀 더 돌아보면 있겠죠. 여기 또 이 나무 밑에 2구짜리가 있네요. 자, 이 나무 이렇게 밑둥마다 이렇게 삼들이 있는데, 자, 큰 삼이 안 보입니다. 큰 삼이. 자, 그렇다면 아마 다 이렇게 누군가 이렇게 와서 큰 삼은 캐 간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한 3구 정도는 그래도 돼야지 내두를 한번 보겠는데, 아직까지 3구짜리도 보이지 않고 있네요, 여러분.
자, 올해 목표가 저는 5구짜리 한번 보는 게 이렇게 목표였는데, 예, 아직까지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쉽습니다, 여러분. 예, 여기 주변에 좀 더 돌아보면 또 3구짜리가, 예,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. 예, 그러면 이렇게 한번 잘 찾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큰 삼이 있으면, 예, 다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풀꾼이었습니다.